그러면은 오늘의 메인 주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 시즌5 개척 덱 어떻게 저는 생각하는지. 일단은 시즌4와 별 차이가 없다. 시즌4와 별 차이가 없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 개척의 난이도는 전혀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 난이도가 하고, 이 개척덱을 고르는 데 있어서 개척덱을 고르는 주요한 지표가 뭐가 돼야 되냐. 지금까지는 쉽게 되냐, 쉽고 빠르게 갈 수 있냐, 성장이 되냐의 의미인데, 용맹한 사수 준 이유는 줄 게 없었어요. 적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제가 좀 빈곤해서. 자, 쉽고 빠르게 성장이 되냐인데 이제는 좀 바뀌었다 이 말이지. 두 번째 이유가 있죠. 개척덱을 고르는 어떤 중요한 지표 중에서 하나는 바로 1군으로 변환이 용이한가의 이제 두 개의 지표가 있는데, 예전엔 이게 되게 중요했어요. 이거를 빠르게 먹고 못 먹고가 이제 사람들의 스킬도 확실히 좀 차이가 있고 그랬는데, 이제 시즌5 정도 되다 보니까 다들 이제 이거는 뼈가 굵었어. 잔뼈가 굵어가지고 요거는 뭐 문제가 없어. 그리고 그 뭐 6손 3세가 아무리 빠르다 한들 요즘 뭐 할 만한 거 되게 많잖아요. 저 같은 사람들을 쓰는 거 하후연 태사자 황월령 덱이라든지 뭐 그런 덱들이 있다 보니까 3세진으로 좀 커버가 된단 말이야. 15코스트로 여러 덱들이 있다 보니까 그 차이가 그렇게 크냐 유의미하냐 아니거든 사실. 이제 이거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제 좀 과금러들, 내가 0tier deck이 여러 개 짜일 수 있다. 근데 뭘로 해야 될 것이냐. 여기서 제일 이제 눈여겨보는 건 육제자라든지 육손 3세진이, 육손 3세진. 육손에다가 뭘 넣었더라? 육손 장춘화에다가 뭘 넣었더라? 가운데에다가 파타 뭐 이런 걸 넣었나? 7, 3, 5 맞죠? 요거였는데 이번에 변경점이 있다면, 새로 나온 게 있다면 강류 관음병 채문이 혹은 저는 이제 이 장춘화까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추가됐어요. 왜냐면 관음병이 괜찮기 때문에. 관음병이 60%의 데미지 주는 액티브 전법을 갖고 있기도 하고, 이 강류나 어떤 장추나 이런 애들이 이제 데미지를 주면 이게 공포가 걸리게 되면서 상대를 제어기도 걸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면서 갈 수 있는 좀 좋은 효과가 있죠. 아무튼 요런 게 있는데, 그거 말고는 정말 변화가 없었어. 그죠? 그래서 대표적이라고 하면 육손 3세진, 강유 가는병, 거기다가 이제 뭐 지금까지 많이 쓰던 유비 장비, 좋은 장비 뭐 이런 게 있죠. 유비 좋은 장비 요거에서 이제 골라서 가는, 아마 유비 장비보다는 장비 좋은이 아마 요즘 더 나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다가 이제 채문이나 이런 거 더하면 되니까 66에다가 3이니까 3코스트짜리 더하면 되니까 요 정도인데 변화가 없다는 거지. 여긴 이제 뭐 관운병 대신에 조운이 들어가도 되지만 관운병이 있는 게 더 효과적일 거고, 이 정도인데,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1군으로 변환이 용이한가에서 있었을 때 육손 3세는 이 부분이 좀 문제라 봐요. 저는 이게 육손 3세로 그냥 만드는 육제자라든지 아니면 육광자라든지 강유를 넣은 그런 조합이 있긴 한데, 사실 가장 많이 쓰는 1군은 요즘 육태정이죠. 육태정. 육태정이 무난무난하죠. 그래도 무난무난한데, 저는 사실 아마 육태정으로 재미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 시즌4 때도 제가 많이 강추했던 이 부분이고, 육태정으로 하시라고 PVP 때도 재미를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봤을 때 이번 시즌에 가장 강력한 덱은 강제방이에요. 강제방을 잘 꾸리면은 일단 전공 점수 달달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제일 잘 싸울 거라 보고, 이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봐요. 강제방은 단점은 이제 20코스트라는 단점이 있는데, 다만 이번에 좀 해볼 만한 게 이제 강유, 가는병, 채문이 이 덱을 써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저는 추천드리자면 이거. 근데 이건 좀 난간이 있다. 20코스트라서 초반에 빠르게 코스트를 올리기 너무 힘들다 라는 단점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제가 뭐 추천드리는 무난한 조합은 혼능주가 그래도 할만하거든. 요즘은 이제 주능손이 되죠. 주능손으로 가기 위한 혼상향, 진궁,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뭐 있죠? 뭐 항월령이었나? 요 덱 있었잖아. 요걸 이제 주능손으로 갈 게 있는데 이게 19코스트란 말이야. 저는 이 과금러 분들께 추천드리는 거, 제가 이제 모든 이 덱과 전법들이 다 갖추어져 있다 라고 하신다면 저는 주능손으로 했다가 그다음 2군을 강제방으로 빠르게 또 올려가지고 두 개를 운영하시는 게 가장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육손 3세도 좋긴 한데 이 빠르게 성장이 되냐, 이거는 다른 덱들도 거의 뭐 그 차이가 크게 없다. 그러니까 있긴 해 분명히 안정적으로 뭐 레벨 15에 드시는 분들도 많고 육손 3세 하면은 이것도 진급에 되게 중요하죠. 진급이 뭐가 많이 되냐, 빨간색이다 하면은 확실히 유의미한 차이긴 한데, 얘네도 이제 빨간색이면 충분히 할만하다 이거지. 저는 이 레벨업의 어떤 이 변화점, 그러니까 덱을 바꿔가는 데 있어서의 그 어떤 시간, 그거를 최소화하는 게 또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요거로 하다 넘어가는 게 저는 제일 무난하다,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덱을 어떻게 꾸리실지도 뭐 개인적인 판단인데, 저는 여기서도 이제 고려가 되는 게 좀 있긴 해요. 저는 이제 덱을 이렇게 5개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만약 짠다면 5개를 하겠다라고 이제 영상을 올라갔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비 장비 위연인데 보통 이게 관우가 들어가긴 합니다. 관우 들어가고 여기 기영진이 들어가는 게 베스트이긴 한데, 저는 이번에 제가 생각하기엔 위연이 들어가는 게 더 알맞지 않을까. 왜냐면 방패 S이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 황충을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황충에다가 뭐 여기다 기영진 넣고 뭐 여기다가 뭐 다른 거 받는 피해 감소라든지 좀 버틸 수 있게, 아니면 뭐 낙봉 같은 거 넣어줘도 되고. 아무튼 전 이런 판단에서 육손의 사용보다는 다른 게 많이 쓰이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5라고 했을 때 얘는 좀 애매해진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성장이 되냐? 된다. 근데 다른 덱들도 잘 된다. 그러니까 더 유의미한 건 이거다. 1군이 되게 중요하다. 그거에서 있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1군으로 쓸 수 없는 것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조과정이나 이런 건 잘 안 쓰죠. 사조학이나 이런 건 1군으로 쓰기 힘든 게 이제 개척이 너무 힘들다. 여포 3세도 좀 그렇고, 저는 이제 여포 3세를 좀 우겨 넣는 식으로 해봤었죠. 이게 여포 3세가 그나마 가능한 덱은 이제 여포를 바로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후연이나 태사자, 황월령 이런 거 넣어가지고 먼저 이 덱으로 올리다가 나중에 황월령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덱에. 그러니까 황월령을 들어가고 그 다음 뭐 여포 3세진 하면은 이렇게도 가능하잖아. 무조건 여각항이 아니라 이제 하나 세 한 다음에 황월령 할 수도 있잖아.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그리고 하나 이렇게 들어가서 굉장히 또 깔끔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마 초반에 쓰실 거면 여각항보다는 그냥 이런 여태황, 여하황 이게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3세진 조합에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부장이 딜을 많이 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기영진 때문에 이 카운터를 여포가 맞아버리면 딜이 많이 감소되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거는 좀 중간 단계? 이건 이제 소과금 유저들이 좀 하기 좋겠죠. 하후연, 태사자, 황월령. 이건 이제 소과금 유저들을 위한 어떤 덱이 아닐까. 확실히 여포 3세가 조금 기영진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좋거든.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또 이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걸 하다가 이걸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강제방이 있은 경우에는 강제방 할 거고, 요 정도? 요 정도. 제가 생각하는 개척. 다들 아실 거니까. 근데 저는 꼽자면은 요걸 제일 먼저 꼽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모든 이 과금러들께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1번은 이거, 2번은 이거. 그러니까 내가 좀 부담이 된다. 코스트 부담이 된다. 그럼 이거부터 스타트. 손능주가 초반에 정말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한다면 장비 좋은 혹은 이건 이게 장비 좋은이 좀 올라간 이유는 그 유관장이 좋아졌어요. 좋아짐. 이게 있어. 유관장도 근데 코스트가 20이라 갖고 좀 힘들긴 하죠. 이건 이제 소과금러들을 위한 조합이 될 거고. 저는 이 정도 봅니다. 얘네는 뭐 안 되는 거. 그러니까 한 5번? 그러니까 6번 3세 6태정을 쓰실 거다 하시는 분들께는 그냥 이거 뭐, 전 별말 안 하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이것도 다 좋으니까 이걸 둘 다 만족하는 거잖아. 내가 생각했을 때 좋은 1군이고 빠르게 성장이 된다. 이게 뭐 6태정이다. 그러면 6태정도 나쁘진 않습니다. 절대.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강제방이 제일 좋다. 그러니까 초반부터 좀 강력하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힘들더라도 강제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유관장이 좋은 이유는 이제 방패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 강제방한테 카운터가 좀 됩니다. 유관장 아까 전법을 보시면 뭐 절대방벽이랑 포용무전 이런 게 들어가서 이 제갈량한테 좀 카운터를 당하지도 않고 여러모로 좀 오만한 계획이나 기영진 이런 걸로 방어도 잘 되면서 버티기도 잘 되면서 이 열전 효과를 잘 볼 수 있게 됐죠. 좀 더 예전부터도 좋았지만, 그리고 궁병이 많이 날뛴다 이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맞아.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죠. 예, 내가 코스트를 맞출 시간에 뭔가 안 되겠다. 그러면 육태정으로 가시겠다. 뭐 이런 것도 되는데 저는 뭐 그렇습니다. 두 가지 관점인 거죠. 그러면 주능손이냐, 손능주냐, 아니면 육태정이냐인데, 요거는 이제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압도적인 승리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이제 웬만하면 승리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소과금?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준비가 덜 된 분들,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느낌 오시죠? 아무튼 요거에서 볼링을 칠 것이냐 아니면은 상대 티어 덱 상대로 웬만하면 잘 싸울 것이냐, 뭐 요게 이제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손진항 개척 괜찮나요? 네, 뭐 충분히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주능손 육태정이요? 뭐 그 둘 사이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확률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 유의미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육태정이. 근데 사실 그 상대적인 거잖아요. 주능손도 확실히 좀 너프가 됐고, 주능손 왜냐하면 이제 손능주에서 주능손으로 바뀌면서 위치 바뀌면서 딜도 좀 감쇄됐고, 일단 여러 가지로 조금 주능손보다는 이제 다른 덱이 뜨는데 그 덱이 이제 강제방이다. 강제방은 뭐 방통이 버프된 것도 있기도 하고, 그 외에도 이제 상대적으로 손능주가 줄어버리니까 강제방을 많이 택하는 편도 있고, 강제방을 좀 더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다고 해서 주능손이 없을 리는 없어요, 절대. 이 좀 어정쩡한 덱들 상대하기에는 주능손만 한 게 없으니까. 이 전공 쌓기에는 그만한 게 없어요. 초반에는 좋다가 후반 갈수록 좀 힘이 딸리는 게 주능손인데 그만한 가치가 있다 봐요, 저는. 여포덱 버리고 법정 후연 태사자 올인. 아, 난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법정이 발동이 잘 되면 정말 좋긴 한데. 그쵸. 육태정이 강제방이야. 이게 그런 어떤 책략덱 이런 거에선 최고는 강제방이죠. 강제방이 정말 좋고. 그런 거를 좀 고려를 하자면 그냥 차라리 강제방으로 가는 게 어떨까. 혹은 그걸 카운터 치기 위한 도원방패. 방패덱도 요즘 조금 나오긴 합니다. 물어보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좀 해봤어요. 예. 그 단검님 말씀대로 지금 저희 그 맹 1군을 어떻게 쓰고 계시냐면 1군이 강제방이었고 2군이 도원방패, 3군이 손능주예요. 그 전공 1등 하신 분이 정말 빨리 키우시더라고. 그분은 아무래도 이제 5성도 막 전법으로 만드나 봐. 아, 전법 점수가 겁내 많아, 그분은. 그래서 빠르게 성장하시던데 1군을 강제방 쓰셨고 2군을 도원방패 쓰셨고 3군을 이제 손능주 썼다. 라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한국은 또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모르죠. 상대 서버가 어떤 트렌드를 갖고 있는지, 어떤 분이 뭐, 이 덱 정말 좋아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 막 다 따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지휘부에서 아, 지금 시즌5는 이런 덱이 메타 트렌드니까 요걸 초반에 카운트 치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좀 제가 뭐 확답을 드리긴 힘든데 보편적으로 그런 걸 제외하면은 그냥 딱 어떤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그런 게 낫지 않을까.